화학분석기능사 필기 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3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번 수소 결합을 할 수 없는 화합물은 정답 메탄. 메탄. 자, 또 기출문제. 유기화합물 중 파라핀계 탄화수소는 정답 메탄. 2번 기체의 용해도는 압력에 비례한다. 기체의 용해도는 압력에 비례한다. 2번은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되었습니다. 3번 분광광도계로 미지시료의 농도를 측정할 때 시료를 담아 측정하는 기구의 명칭은 정답 흡수셀. 4번 종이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우수한 분리도에 대한 이동도의 값은 정답 0.4에서 0.8. 5번 유리전극 pH 미터의 증폭 회로가 필요한 가장 큰 이유는 정답 유리막의 전기 저항이 크기 때문이다. 6번 공기 중에 방치하면 불안정하여 검은 갈색으로 변화되는 수산화물은 정답 수산화 구리, 수산화 구리. 7번 침전 적정법 중에서 모어법에 사용하는 지시약은 정답 크롬산 칼륨. 크롬산 칼륨은 화학식이 칼륨 2개, 크롬 1개, 산소 4개. 8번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의 설치 장소로 적당한 곳은 정답 진동이 없는 곳. 9번 비전해질을 고르시오로 출제되었습니다. 정답 에탄올. 에탄올 화학식은 탄소 2개, 수소 5개, 산소 1개, 수소 1개. 10번 무색의 액체로 흡습성과 탈수작용이 강하여 탈수제로 사용되는 것은 정답 진한 황산, 진한 황산. 11번 이산화탄소가 쌍극자 모멘트를 가지지 않는 주된 이유는 정답 분자가 선형이고 대칭이기 때문이다. 12번 pH 미터를 사용하여 산화, 환원 전위차를 측정할 때 사용되는 지시전극은 정답 백금 전극, 백금 전극. 13번 원자 반지름이 가장 큰 원소는 정답 나트륨, 나트륨. 자, 그리고 나트륨은 은백색의 연성으로 석유석에 저장하여야 하는 금속입니다.
14번 분광광도계에서 정성 분석에 대한 정보를 주는 흡수 스펙트럼 파장은 정답 최대 흡수 파장, 최대 흡수 파장. 15번 펜탄의 구조 이성질체는 정답 3개. 16번 포화탄화수소 화합물은 정답 시클로헥산. 17번 ROR의 일반식을 가지는 지방족 탄화수소의 명칭은 정답 에테르, 에테르. 18번 한 가지 색에 해당하는 파장의 빛을 얻어내는 장치는 정답 단색화 장치, 단색화 장치. 19번 헨리의 법칙에 적용이 잘 되지 않는 것은 정답 염화 나트륨. 20번 펠링 용액을 환원시킬 수 있는 물질은 정답 포름알데히드, 포름알데히드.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식물 세포벽의 기본 구조 성분은 정답 셀룰로스, 셀룰로스. 22번 승화와 관계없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되었습니다. 정답 알코올, 알코올. 23번 에틸 알코올의 화학 기호는 정답 화학 기호는 탄소 2개, 수소 5개, 산소 1개, 수소 1개. 다시 한번 탄소 2개, 수소 5개, 산소 1개, 수소 1개. 24번 전기 전류의 분석 신호를 이용하여 분석하는 방법은 정답 폴라로그래피법, 폴라로그래피법. 25번 1g의 라듐으로부터 1m 떨어진 거리에서 1시간 동안 받는 방사선의 영향은 정답 1렘, 1렘. 26번 원자번호 3번 리튬의 화학적 성질과 비슷한 원소의 원자 번호는 정답 11, 11. 27번 양이온 제1족부터 제5족까지의 혼합액으로부터 양이온 제2족을 분리시키려고 할 때의 액성은 정답 산성. 28번 비극성인 물질은 정답 벤젠. 벤젠 화학식은 탄소 6개, 수소 6개. 29번 수용액에서 이온화도가 5% 이하인 산은 정답 탄산. 탄산 화학식은 수소 2개, 탄소 1개, 산소 3개.
30번 0.001몰의 염산용액의 pH는 정답 3. 똑같이 출제됩니다. 정답 3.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화학분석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과년도 기출 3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즉 연도에 상관없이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 완벽하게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100% 기출입니다. 과거 올려진 1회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